안녕하세요. 여우입니다. 오늘은 방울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방울새는 참새목 되새과입니다. 대한민국에서는 텃새이며 중국, 만주, 일본 등 동북아시아에서 서식합니다. 크기는 약 13.5cm에서 14.5cm 정도입니다. 먹이는 주로 식물의 씨앗을 먹습니다. 방울새의 울음소리입니다. 울음소리는 방울새야 방울새야 쪼로롱 방울새야 라는 노래처럼 쪼로롱 쪼로롱 하고 청아하고 곱게 웁니다. 번식은 4월에서 7월 사이에 주로 침엽수에 둥지를 짓습니다. 육아는 암수가 함께 합니다. 육아는 둥지에서는 약 2주 정도면 이소를 하지만 이소 후에도 한참을 데리고 다니며 보살핍니다. 엄마와 아기의 모습입니다.
감사합니다.